모르겠다. 이렇게. 자, 야, 저희 이거 개념 없이 파는 거니까 잘 따지고 보세요. 이렇게 해서 얼마에 팔았죠, 어떻게? 피존, 뭐 이렇게 세 통, 유통기한 짱짱해 가다가 자빠진 거니까. 자, 오천. 저 아분 오천 먼저 하신 분. 요 제일 조그만 거 하나도 오천 원에 못 사세요, 이거 다. 음. 이거 뭐야? 로하스 거네. 어, 이거 비싼 거네, 이거. 자, 또 세 개 오천. 저 사모님 앞에. 아, 시끄러워. 이거 하나가 팔천 얼마네요. 자, 이것도 로하스 거에 비싼 거. 자, 세 개 오천. 자, 요 사장님 앞에. 음. 이렇게 태, 이렇게 팔아도 법에 안 걸리나? 아이, 몰라. 씨. 자, 오천. 아, 이 너무 많아. 하나 더. 하나 더. 자, 마, 이게 하나가 팔천 원이에요. 내려보세요. 이제 오천 아니니까. 하나 더 있으니까. 만! 저 아분이 빠르셨네. 음. 이거 뚜껑 잘 닫아드려. 만. 저분, 저기. 너무 많으면 더 엎어치기를 해야 돼. 자, 세탁선생. 그런 다음에 피존 하나, 피존 둘, 만. 요, 여분. 예. 내려주고 와야죠. 만. 저쪽 분이 제일 빠르셨네. 음. 만원요. 이게 닭이니까. 솔직히 피존 이거 하나 만 원 못 사실 거야 아마. 제가 볼 때는. 대용량인데 이거 한 삼 리터도 넘는 것 같은데. 만! 어디가 빨라서. 아니, 빨리, 빨리, 빠른 분을 드려야 돼. 많으니까요. 음. 하나 더 줘, 더. 자, 또 만. 아, 저기. 음, 빨간, 어휴, 뚜껑을 닫어. 잘 열어서 닫어. 자, 이런 거 신경 쓰시면 안 돼요. 이렇게 차가 자빠져가지고 그런 거니까 이거 집에서 펴갖고 쓰세요. 자, 아, 잠깐만요. 더, 더 드려야지. 자, 리필 하나 줘. 리필 하나. 저분이 빠르셨으니까 리필을 하나 더 드려봐. 음.
오케이. 자, 자, 그것도 줘. 자, 이거 옆에, 옆에 새 갖고 요만큼 남는데 이거 하나 서비스 더 드릴게요, 이거. 음. 자, 액츠. 이 무지하게 비쌀 거야, 액츠. 자, 세제, 세제. 자, 다우니. 야, 씨, 이거 하나도 만 원이겠다. 아, 저 하얀 분, 저 막, 음. 예. 많아요. 음, 예. 야, 바구니를 대봐. 막 보여주지 말고 저분들이 해야 되니까. 자, 아니, 아니, 그거 하얀 분, 하얀, 어, 그렇지. 저기 까만 잠바 입으신 분만. 예, 드릴게요. 빨간, 자, 이거 저 빨간 잠바 입으신 분만. 이게 다 틀려갖고, 야, 만에서 싹 나눠드리면 되는데, 또 더 많은 거 작은 거 막 이렇게 된다고요, 이게. 자, 강철아, 봐봐. 자, 봐봐. 저 까만 마스크 쓰신 맨 뒤에 여자분 있지? 어. 예, 아니, 저 뒤에. 조 사장님 거. 이야, 이거 내추럴 거 제일 비싼 거네. 그래서 저, 저분, 네 개. 솔직히 이게 손해 사장님 통해서 사고 난 게 들어오면 진짜 거저 사요. 거저 사는데 장사가 안 되는 데는 막 진짜 이렇게 해서 만 원에 팔고 싶죠. 그냥 거저 들어와서 거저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예. 응. 하나 더 드려. 우리가 뭐, 우리가 사러 온 길이 있지 또 이거 뭐, 약, 예, 액츠 거 막 이런 거 하나에 만 원을 못 사세요, 저분만. 음. <laughs> 제가 말씀드렸죠. 이 진짜 속 없는 사람들이 전화 와갖고 세제를 자기네가 다 사겠대. 그래서 어디냐니까 초월에 있는 마트 한대. <laughs> 아유, 우리도 이렇게 사고 싶다. 자, 너무 많으신데? 재밌게 하자. 또 해보자. 자, 만은 한 이십 분 되시니까. 자, 하나 또 줘, 줘봐. 음, 둘, 셋, 하나 더. 자, 이렇게 해서 이만. 저 맨 뒤에 분 저 이만. 음. 야, 피존, 고농축 이런 거 하나에 얼마 하겠어요, 이거. 자, 두 개. 줘봐, 다 줘봐. 이제 바쁘니까. 다 줘봐. 리필 하나 더 줘봐. 다 줘봐. 오케이. 리필 하나 더 줘봐. 자, 이만. 잠깐만, 정확히 봤어요, 제가. 저 맨 뒤에 남은 더 있어요. 끊임없이. 저 뒤에 하얀 마스크 쓰신 분. 음. 이런 거 한 통에 이만 원 넘지 않을까? 피존 거. 음.
엑츠, 피존, 피존, 섬유유연제, 피존, 이건 더 많어, 이거는 줘. 자, 엑츠, 뭐 피존 전부 다 둘, 일곱 개 맞네. 이만. 사장님 사셨잖아. 안 사신 분 좀 사게. 아, 저 안 사셨어? 예. 예. 엑츠, 피존, 피존. 이거 저희 진짜 돈 무시하고 가격 무시하고 하는 거예요. 그냥 재밌으라고. 자, 이거 하나 더 드려 이거. 자, 이만. 어디야, 어디? 예, 빠르신 분들 돼요. 예. 많으면 더 엎어야 돼. 자, 이렇게 도떼기 시장에 배 들어왔을 때 사야 돼요. 자, 제가 미리 말하는데 이렇게 저기 뚜껑 찌그러졌다고 반품하실 분은 아예 하지 마세요. 이게 차 자빠져갖고 그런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말도 안 되게 나오는 거니까. 자, 집에 가서 뚜껑을 빼세요. 음. 자, 엑츠, 피존. 이거 너무 많다. 이만! 어디야, 어디? 잘 보라고. 에, 다 여기라고 하지 저기라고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음. 음. 아, 아, 좀 사신 분들은 안 사신 분들한테 좀 양보 좀 해주세요. 이거 다 재밌자고 하는 건데 이거. 야, 다우니 씨. 이만! 요분. 음. 피존. 엑츠, 엑츠. 됐어, 됐어. 자, 이만. 어, 먼저 하신 분들이. 음. 저 하얀 마스크 지금 계속 들었는데 늦었나 봐요. 음. 하, 진짜 이거 하나에 이만 원 넘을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퍼실 것도 있네. 퍼실 거. 퍼실 거. 더 줘, 더 줘. 음. 하나 더 줘. 오케이. 엑츠 거. 그냥 유명 메이커는 다. 야, 더 줘, 더 줘, 더, 더 줘, 더 줘, 더 줘, 더 줘. 이만 넘어가세요, 지금. 잠깐만. 하나 더 줘, 더 줘, 더 줘. 자. 자, 이건 삼만! 어느 분이야? 삼만은 말도 안 된다고. 이거 열두 개인데 더, 두 배를 더 드린 건데? 예, 말도 안 되는 분은 <laughs> 사지 마세요, 이거. 예. 음. 음. 음.
바쁘니까. 이런 피존 하나에 얼마야겠어 이거. 액츠, 피존, 뭐 매직, 뭐 파우더, 피존 하나 더, 이거 바꾸고, 자, 레이스, 피존 더, 둘, 넷, 여섯, 여덟, 열, 하나 더. 그거, 그건 뭐야? 삼만. 저분 빨라셨네, 저분. 음. 아, 될 수 있으면 안, 저기 사신 분은, 예. 바구니 하나 더. 어. 아, 알았어요. 잠깐만. 내가 거, 그, 거기만 보고 갈게요. 거기만. 자, 자, 어, 거기만. 응. 자, 줘봐. 더 줘, 더. 더. 응. 야, 그만해. 삼만! 아, 저, 저 사모님이 제일 먼저 드셨네. 아, 맞아. 자, 자, 이것도 하나 더 드릴게요. 선물로. 어. 응. 이것도 드리고. 아, 이것도 드리고. 야, 이거 핸드 워시, 이거, 그, 아유, 이거 케이스도 되게 비싼 건데. 들어있어요. 내용물도 꽉 들어있어요. 통 하나 줘봐, 통. 자, 이거 뚜껑 잘 닫으세요, 이거. 이거 자빠져갖고 그래, 찌그러진 거니까 이런 거 무시하고 하는 거야, 이거. 자, 하나 더. 오케이. 이거는 서비스예요. 반밖에 안 남았어요. 반밖에. 이거 다, 다른 건 다 멀쩡하고. 세 개, 세 개, 세 개, 열 개, 열하나, 열둘, 열세 개. 자, 삼만. 아, 삼만. 이게 열두 개 삼만이면 하나에 이천 원, 이천 몇백 원이라는 거예요, 지금. 아니, 그렇지. 액츠 거까지. 자, 이렇게 세 개, 세 개, 세 개, 열, 열한 개, 열, 사, 어느가, 어디가 삼만이에요? 어디가? 아, 저 노란 잠바 입으신 분은 안 사신 것 같지? 예. 음, 오케이. 여기까지 더야. 음.
자, 보세요. 여기 뚜껑이 깨졌어요. 이거, 이거 감안하고 가셔야 돼. 이건 눕히시면 안 돼. 자, 이 뚜껑이 깨져서 차 자빠지면서 퍼실 거 엄청나게 비싼 거죠. 자, 이거 하나, 엑츠 거, 피존 거, 또 엑츠 거. 자, 이게, 이게, 이게 대박인데, 이게 대박인데, 이 뚜껑이 참 너무 아깝다. 이 뚜껑 맞는 거 다른 거 하나 껴주시면 안 될까? 없지. 에이. 자, 이거, 저 봉지 두 개 줘봐. 삼만. 무조건 이분이 빠르셨네. 무조건, 무조건. 삼 그러는데 들으셨네. 어. 이거 사모님 뚜껑 깨졌어요. 아시죠? 응. 줘봐. 아우, 아, 힘들다, 힘들어. 잠깐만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예. 자, 요번에는 저쪽 저희 부부를 드릴 건데, 잠깐만요. 잠깐. 많아요, 아직도. 자, 리필용 더 줘봐. 더 담아, 더. 리필용 두 개 더 줘봐, 두 개. 응. 저 하얀 잠바 입으신 부부. 어, 이거 다 드려. 예. 요거 하나 값에 다 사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어, 하나 더 드려. 어. 음. 저기 부부, 저 하얀 잠바 입고 손 드신 분. 우씨. 다우니 진짜 비싸죠. 다우니 거 피존, 다우니, 피존, 엑츠, 뭐 리필용, 리필용 몇 개 더 줘봐. 음. 사신 분들은 좀 다른 분 사시게. 예? 아, 참. 다 내려보세요. 이거 경매로 할게요. 경매로. 너무 많으셔가지고. 자, 이거는 제일 많이 남아져 지금, 지금까지. 경매, 경매. 자, 이만 오십 분. 자, 내려보세요. 자, 삼만. 아까 제일 많이 남았어요. 삼만도 열대 분. 자, 사만. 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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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만. 네 분만 이제 추천권이 있어요. 다른 분 들지 말아보세요. 자, 네 분. 자, 오만. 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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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분. 자, 내려보세요. 자, 육만. 육만 두 분, 아니, 세 분. 칠만. 칠만 한 분. 오케이, 칠만. 저분이 끝났는데, 이거 칠만 해도 너무 싸요. 근데 이거 하나 한 삼, 사만 할까? 이거 하나 더 드릴게요. 칠만. 깎아드리긴 뭐하고. 아니야, 이거, 이것도 더 드릴게, 이거. 자, 이것도 더 드릴게. 자, 이거, <laughs> 이게 잘못하면 마트 가격 다 주고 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잘 계산해서 하시라고요. 근데 마트 가격 다는 안 되지. 이거 무지하게 많은데, 그죠? 자, 이건 뭐야? 퐁퐁이야? 자, 퐁퐁.
락스, 뭐 다우니, 뭐 피존, 피존, 그, 또 피존 다 올려봐 막. 음. 자, 액츠, 그 다음에 뭐, 자, 이렇게 전부 다 어마어마하게 많죠. 자, 삼만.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자, 이 좀 전에 보다 더 많은 것 같은데. 자, 사만. 사만 두 분. 자, 오만. 오만. 자, 오만 저분 일단 끝났어요, 저분. 자, 담아 빨리. 담아. 어. 이거, 이거 하나 더 드려. 액츠 이거 하나 더 드릴게요. 그리고 또 이것도 하나 더 드릴게. 예. 음. 예. 요번 생에는 세제를 사지 마세요, 그냥. 어? 예. 야, 구루마로 세 개네, 구루마로. <laughs> 음. 자, 액츠, 뭐, 뭐, 이거 피존, 피존, 액츠, 피존, 뭐, 이거, 이거, 이거 다우니 이거 진짜 비싸요, 이런 거. 자, 예. 자, 하나, 빨간 거 하나 줘봐, 종류별로. 자, 액츠 하나 더. 자, 이만. 많으시죠? 자, 내려보세요. 자, 삼만. 너무 많아요. 오만이요? 오만 하신 거예요? 자, 오만 낙찰. 오만 낙찰인데 더 드려, 더. 더 드려, 더. 음. 죽었다 깨어나도 손해 안 보는 가격으로 드리는 거예요, 항상, 항상. 그러니까 계산 잘 하세요. 막 나중에 이 마트 가격 다 주고 샀다고 막 뭐 던지지 마시고. 음. 다우니, 액츠, 액츠, 다우니 하나 더. 그리고 비트. 자, 삼만, 사만. 이분이 손 바꿔갖고 드는데. <laughs> 사만 드릴게, 이분 먼저. 자, 사만 드려봐요. 사만. 잠깐만, 이거 하나 더 드려. 이거. 음. 다 이름 없는 허접한 거 아니고 다 메이저급 그거예요. 음.
참그린 거네, 이거. 다우니 거고, 피존 거, 퍼실 거, 참그린 거, 세탁조 거. 자, 다우니 하나 더. 그런 다음에 삼만 네 분. 잠깐만요. 사만. 저 맨 뒤에 분들 이렇게 맨 뒤에 사만. 빨리 하시면. 이거까지. 삼만. 삼만 저분이 빠르셨네. 저쪽 분, 저쪽 분, 저쪽 분. 음. 음. 시슬러 이거 독일 거죠. 음. 음. 이거 진짜 이게 무지하게 비싸요. 로즈향 이거. 고농축 로즈향, 다우니 뭐, 음? 더 강력한 비트 뭐 이거. 그런 다음에 강력, 초강력. 뭐 얘가 강력이라고 써면 얘는 초강력이라고 써놓고 막 그러네. 삼만. 저기 삼 번이 제일 빨랐네요. 저, 저기 삼 번님 가운데. 야, 빨리. 저기, 예, 팔 아파. 빨리 갖다 드려. 음. 저기, 음. 아. 아, 손 흔드시는 분. 음. 이것도 개. 아, 이제 그쪽만 보고 갈게요, 제가. 어, 어. 자. 이거 바디워시 이런 건 진짜 만 몇천 원씩 할 거야, 이거는. 이렇게 대용량은. 리필 하나 더. 리필 없어? 하나 더. 음. 자, 삼만! 아유, 먼저 드셨네요. <laughs> 음. 자, 엑츠. 다우니.
더 줘봐, 더. 이제 막 바쁘니까 막 다 올리고 하게. 더 줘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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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보세요. 이거 삼만 아니에요. 내려보세요. 자, 사만! 세 분이지. 아주 좋아. 세 분, 요렇게 세 분만 하셔요. 자, 오만! 아니, 그 세 분만 하시니까 다른 분이 들지 말고. 자, 또 네 분이나 들었어. 사모님한테 또 집에 가서 혼나지 말고, 이게, 이거 다 어디다 쓰려고 사왔냐고 혼나지 말고요. 자, 지금 오만 했지. 자, 여기 있는 거 전부 다 여기까지. 자, 육만! 오이씨, 대박. 육만, 저분이 서 계신 분이 제일 빨랐지. 어, 육만 하자고, 육만. 예, 사장님 분명히 오늘 사모님한테 욕 무지하게 먹을 거예요, 아마. 어? 액션. 아니, 더 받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요. 누구는 왜 먼저 주냐 막 자꾸 그러시니까 이거 엄청나게 많죠, 양이. 자, 사만. 아유, 참. 잠깐만요. 다 올려봐. 응. 다 올려, 다. 응. 다 비싼 거지, 이거. 다. 다 명품이지. 응. 이것도 올려, 다 올려, 괜찮아. 자, 칠만! 내려보세요. 아니, 진짜로 오늘 집에 들어가서 맞는다니까요. 세제 이만큼 사왔다고. 자, 내려보세요. 자, 팔만! 끝! 여기가 먼저 하셨네, 팔만. 음. 자, 이거 더 드릴게, 이렇게. 자, 이거 하나 더 드리고. 음. 둘, 넷, 아유, 그래도 이게 뭐 이천 몇백 원씩에 산 거, 이거 하나. 계산해 보니까. 그냥 박스 드려, 이제. 이제부터 너무 많은 거는. 음. 사장님, 이거 네 바구니까 한 바구니만 갖고 들어가, 집에. 이거 사왔다고. 네 바구니 갖고 들어와가지고 저번에 어떤 분 쥐어 맞아가지고. 예. 아, 알았죠? 이 사모님 기분 좋으신가 보고 들어가야 돼. 예. 더 있는 거야, 이게? 다 올려, 그냥. 다 올려, 다 올려. 괜찮아, 그냥 다 올려. 전부 다 올려.
자, 다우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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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거 엄청나게 비싼 거죠, 이거. 무지하게 비쌀 거예요. 이게 통값도 뭐 수도꼭지가 다 달려 있는 건데. 자, 이만 이십 분 하나 더 줘봐. 삼만 더 많어? 또 줘봐. 사만 더 많어? 더 줘봐. 오만 여섯 분이야? 더 줘봐. 육만. 아, 나 미치겠네. 맞아. 자, 칠만. 아이, 더 줘봐. 아니, 너무 많은데 어떻게 가릴 수가 없잖아요. 더 줘봐. 다 줘봐. 더 줘봐. 다 줘봐. 팔만. 세 분 더 줘봐. 더 줘봐. 구만. 어이, 저 사모님이 제일 빨랐어요. 저 사모님. 아, 까만 마스크 쓰신 분. 저 사모님은 최소한 집에 가서 매 맞을 일은 없을 거 아니에요. 이거 사왔다고. <laughs> 아. 음. 음. 바구니에 드려버려, 그냥.